안녕하세요.
매수혁 선수. 일 라운드 때 그 상대 선수가 그래도 복싱을 되게 잘하는 선수였거든요. 박성우 선수라고.
잘하시더라고요.
네, 잘하는 선수인데 저는 그 선수가 잘하길, 잘하는 선수인 걸 알고 있어가지고 이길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이겼어요. 어땠어요?
어, 일단 큰 고비 하나 넘긴 것 같아서
아, 큰 고비 하나 넘겼고 오늘 상대가 기-, 김상호 선수죠.
네.
김상호 선수 준결승에서 만나고 결승에서는 이제 누굴 만날지 모르는데 뭐 어떻게 뭐 각오나 뭐, 뭐 전략 같은 거 있습니까?
두 번째 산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laughs> 두 번째 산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겸손하게 두 번째 사람 올라가면 어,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어우, 김상호 선수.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 예, 큐브 엠엠에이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상호라고 합니다.
큐브 엠엠에이에서 운동하고 있고 아마추어 엠엠에이 출전 경력은 있고
네. 아, 잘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나오셔가지고 예, 많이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어, 상대 선수가 매수혁 선수인데 혹시 오늘 뭐 전략이라든지 뭐 있습니까?
아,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전략이에요.
아, 열심히 하는 전략. 어, 알겠습니다. 오늘 뭐 좋은 경기 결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마-, 결승은 지금 김민준 선수가 진출해 있는 상황이고 김민준 선수와 싸울 결승 마지막 진출자를 가리는데 김상호 선수와 매수혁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준비되시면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자, 삼 분 이 라운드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오케이! 지금 중거리에서 상당히 강한 김상호 선수 대 매수혁 선수의 돌, 돌파, 돌진이 좋은 매수혁 선수. 과연 자, 자, 저 거리는 김상호 선수 거리인데, 어, 잽 좋죠. 아, 라이트 강하게 한번 휘둘렀는데 카바 위였고요. 어, 잽. 어, 지금 거리. 저 중거리는 김상호 선수 상당히 좋은 타-, 거리거든요.
어, 뭔데, 뭔데?
잽.
어, 뭔데?
아, 원원. 과연 오십만 원 상당의 커스텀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아, 지금 들어오는 거 왼손으로 돌리면서 빠져나갔고요. 어, 김상호 선수 여유가 있네요. 복싱 스킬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어, 매수혁 선수 일 라운드와 다르게 조금 기다리면서 하네요. 서로서로. 이 라운드입니다. 삼 분 이 라운드이기 때문에 시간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짱나, 짱나, 짱나 풀어 맞아.
어, 잽 좋고요. 어, 지금 슥박. 슥박. 어우, 잽. 어, 지금 탐색전 길어지고 있어요.
자, 쭉 상대 잼 나왔대.
어우, 탐색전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우, 중거리에서 큰 유효타는 없었습니다. 아, 아, 지금 이거 하나 걸렸고요. 아, 중거리에서 잘 싸워요. 어, 잽.
네, 수혁아, 바디까지.
아, 둘 다 연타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수혁아, 바디까지 조금 더.
아, 아, 연타, 연타 위주로 좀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잽. 여러분들 좋아요, 공약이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nice, nice.
아, 지금 하나 좋았어요.
어, 수혁 좋았다. 한 번 더. 수혁아. 수혁, 수혁, 상대 잼 나올 때 투 받아쳐봐.
매수혁 선수 지금 삼 연속 공격 좋았습니다.
수혁아. 나이스. 먼저 해, 먼저.
아, 지금 같이 걸렸고요.
어, 나이스.
어, 잽도.
수혁 먼저 해. 상대 맞잖아. 나이스. 맞았어, 맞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에 공 좋습니다.
어, 연타 좋아.
아, 라이트 바디.
나이스, 맞았어, 맞았어. 수혁 한 번 더 좋아.
괜찮다는 표시.
바디 엎어, 바디 엎어.
어, 지금 매수혁 선수 매섭습니다.
아, 상대 맞았어. 나이스.
어, 라이트.
잽, 잽. 먼저 해. 나이스.
어, 매수혁, 아, 일 라운드 끝. 어, 지금 뭐, 경기 초반 뭐 탐색전 하다가 막판에 갑자기 좀 불이 붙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일 라운드는 거의 박빙이었어요. 근데 막판에 매수혁 선수의 연타.
자, 천천히야. 수혁아, 집중하고. 먼저 해, 먼저. 상대 머리 주지 말고 먼저 해.
아, 지금 중거리.
Nice. Nice, nice.
아, 지금 거의 뭐 박빙이에요, 박빙. 하나 주면 하나 받고. 아, 지금 주먹을 연타로 가야 됩니다. 한두 대 갖고는 쉽지 않아요.
Nice.
아, 지금 카바위긴 했는데 잘 끊었죠. 아, 쉽지 않아요.
자, 먼저 해봐, 수혁아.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마지막 라운드야. Nice. Nice.
아, 레프트.
Nice. 연타, 연타.
아, 라이트. 아.
어, 나이스. 좋아.
아, 지금 하나씩 매수혁 선수의 유효타가 김상오 선수 가장 큰 우승 후보였거든요.
자, 다시 엎어. 다시 엎어 해보자.
사람들이 보는.
연타로, 연타로 쳐.
아, 지금 양훅 좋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지금 사우스포로 바꿨어요, 매수혁 선수.
나이스.
다시 사우스포로, 사우스포 스탠스로.
자, 먼저 해봐, 잽. 너 잽 좋아.
아, 라이트 잘 꽂았고요.
나이스. 바디, 수영아.
와, 지금 씨.
나이스.
아, 김상오 선수 오늘 왜 이렇게 주먹이 안 나오죠?
자, 전진, 전진. 나이스. 연타, 연타.
아, 주먹 임팩트는 김상오 선수가 좋긴 한데 주먹이 너무 안 나와요, 지금. 아, 레프트 보디.
자, 먼저 해, 연타.
예. 아, 지금 이 경기도 이거 승부 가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떨어지고.
어, 수영 마지막 삼십 초.
자, 삼십 초.
붙어봐, 붙어봐.
아, 라이트.
나이스. 자, 바디, 바디. 연타 줘, 연타. 수영 연타로 해봐. 연타, 연타로.
아, 라이트.
주먹 네 번 이상. 네 번 이상. 상대 보고.
아.
얼마 안 남았어. 수영 십오 초. 수영 십오 초. 나이스.
아, 라이트.
나이스. 어, 엎어, 엎어.
오케이, 이 라운드 끝. 와, 이 경기도 너무 판정이 어렵을 것 같은데. <laughs> 자, 매수혁 선수 대 김상오 선수 최종 진출, 결승 진출자는 매수혁 선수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아, 인사하시고. 자, 우리 김상오 선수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쉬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 라운드 때보다 너무 주먹이 좀 덜 나온다 그래야 되나?
아, 예.
그리고 제가 중거리에서 되게 잘 싸운다 그랬는데 제가 예상했듯이 붙었을 때 좀 나오는 그런 주먹수랑 그런 게 좀 아쉬웠는데 어때요?
아, 예. 아, 오늘 뭐 준비한 것도 많이 못하고, 예, 그냥 전적으로 아, 좀 붙어서 많이 좀 해보려고 했는데, 예, 잘 안 된 것 같아요.
네, 뭐 준비해 왔어요? 어, 스스로가 붙는 거를 조금 이렇게 회피하는 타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거리에서 원체 잘 풀리니까 중거리에서 하거나 습박을 노리거나 이런 타입인데 조금 중거리에서 상대가 좀 나왔는데 약간 오늘 좀 안, 너무 주먹수가 안 나오고 이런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좀 많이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소감, <laughs> 소감 한마디.
다음번에 또 기회 있으면, 예, 한번 또 나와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가장 큰 우승 후보였는데, 아, 김상호 선수가 떨어지고 매수혁 선수 올라.